안녕하세요. 실리콘아이스 co-founder 고은옥이라고 합니다. 실리콘아이스는 특수 실리콘 소재로 제작된 층간소음 저감 효과가 있는 바닥재 및 시공법입니다. 최근 공동주택의 층간소음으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크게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는 건축 규정 강화를 통해 혹은 소음을 줄여줄 수 있는 바닥재를 시간과 비용을 들여 재시공함으로써 해결하고자 하지만 현재까지는 소음 문제가 크게 줄어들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저희는 실리콘아이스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음에 세 가지에 집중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최소 한 달 이상의 시공 기간을 최소 2, 3일 내로 간단하고 편리하게 줄일 수 있는 방안, 두 번째로는 1,000만 원 이상의 시공 비용을 평당 최소 12만 원으로, 최대 12만 원으로 줄일 수 있는 방안, 마지막으로 구매 욕구를 자극할 수 있는 스마트 센서를 내장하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기획된 것이 실리콘아이스입니다. 저희 실리콘아이스의 기술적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특수 실리콘 소재를 통해 층간소음과 진동을 완벽하게 차단합니다. 두 번째로는 도포식 혹은 조립식 시공 방식을 통해 기존의 리모델링 시공 비용보다는 저렴하고 시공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전 용량식 감압 센서를 내장하여 홈 오토메이션과의 연동을 통해 무한한 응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기존 아파트의 시공법과는 달리 실리콘아이스는 콘크리트 슬래브 위에 완충재 역할로 실링하는 공법입니다. 저희 열 처리 및 냉각 처리를 반복함으로써 내구성을 높인 특수 소재로 적은 두께로도 저주파 저감에 효과적입니다. 시공법에 있어서는 신축하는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실리콘 소재를 바닥에 도포하는 방식으로 층간소음 및 충격을 저감하는 역할을 합니다. 반면에 이미 준공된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조립식 시공 방식을 채택하여서 공사가 필요한 리모델링에 비해 시공기간이 짧고 공사 비용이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존하는 기성 경쟁 제품과 비교했을 때 실리콘아이스는 경쟁 우위가 뛰어나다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PVC 경쟁 제품의 경우에는 실리콘아이스는 실리콘이라는 인체에 무해한 소재라는 점과 또한 확실한 소음 저감 효과가 있다는 점으로 경쟁력을 갖추었습니다. 실리콘아이스는 현재 3구주택, 3도주택, 진덕건설, 또한 벽진건설사로부터 사전구매 의향서를 확보한 상태입니다.
저희의 수익 모델은 첫째로 바닥재 판매 수익과 시공비용, 마지막으로 홈 오토메이션의 연동과 보수 유지비를 통해 수익 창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현재 포스코건설, 삼성건설 등의 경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술 책임 대표와 전략기획에 능통한 팀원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저희 실리콘아이스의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